베어진 나무의 그루터기에서 컨셉을 잡고 한 건데, 번동이라는 마을 이름 유래를 디자인에 넣은 거거든요. 뭐 아이들이랑 같이 왔을 때 우리 마을 이름이 이런 의미가 있는데 그 마을에 대해서 얘기해 줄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될 수 있다면 그게 뭐 가장 큰 보람이 될 수 있겠죠.
도시 내 자연 공간 안에 도시 속에 있는 그리드, 인위적인 그리드를 형성을 시켜서 뭔가 건축적 행위를 하자라는 생각을 가졌었고, 조금 더 녹지 공간으로 만들어서 좋은 공간을 만들자라는 취지가 가장 처음에 생각이 들었었습니다. 사람들이 계속 지나다니면서도 뭔가 그림자던가 사람의 시선이라든가 시지각적 변화에 의해서 일어나는 그러한 재미들을 소소하게나마 느껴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철 자체의 거친 느낌을 표현하는 것과 함께 이제 거기서 소리가 난다는 게 저희는 되게 좋았었어요. 그 소리를 구현하는 게 저희의 목표였고 정말 힘든 <laughs> 과정을 통해서 구현할 수 있게 된 걸 저희는 굉장히 감사하게 여깁니다. 종소리를 들으면 그게 상기가 되는 것 같아요. 아, 내가 완벽한 휴식은 아직 찾아본 적이 없구나. 그 다음에는 진짜 자신의 쉼을 위해서 어떤 행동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밝은 분위기면서도 모두가 함께 공간에서 소통을 하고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자 이 프로젝트를 실현하게 되었습니다.
사람을 잇다라는 그런 컨셉과 그리고 이따 여기서 만나라는 것을 중심적으로 생각을 해서 이 공간에서 사람들이 소통하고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자 했습니다.
무대 같은 것도 만들고 이제 벤치 같은 것도 만들었으니까 여기서 좀 더 많은 분들이 쉬다가 자신만의 휴식 공간을 찾았으면 합니다.
공간이 이제 결국에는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공간, 정말 사가정 어울림 마당이 자신의 원래 이름 어울림 마당이라는 뜻을 되찾았으면 합니다.
시민들과 뭐 전문가들과 학생과 지역이 다 연계해서 같이 바꾸어 나가는 게 의미 있는 도시재생의 방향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. 누구나 꿈을 키울 수 있는 공간, 즉 쉼터를 만들어주자고 생각하고 밝고 명랑한 분위기의 쉼터를 조성하게 되었습니다.
신호를 기다리는 그 짧은 시간이지만 의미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고, 그런 의미에서 이제 저희가 이렇게 대상지를 선택하고 이렇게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교통섬을 지나다니는 많은 분들께서 일상에서 그냥 잠시나마 소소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장소가 됐으면 좋겠고요. 이것들이 좋은 아이디어가 돼서 더 좋은 아이디어가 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평범한 우리들의
불꽃 튀는 아이디어로,
불꽃 같은 열정으로
새롭게,
아름답게,
가치 있게
바꾸자!